안 된 것 같아서 저희 멤버 소개 한 명씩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원포유의 섹시 카리스마 리더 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포유에서 착한 상남자를 맡고 있는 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원포유에서 섹시한 메인 보컬 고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국 한국 혼혈 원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부탁드립니다.
원포유에서 시크함과
이영수! 베스트 섹시!
래퍼를 맡고 있는 크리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영수 좋아.
안녕하세요. 원포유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는 래퍼 기토율입니다.
아, 추워!
어, 안녕하세요. 차분한 목소리를 맡고 있는 메인 보컬 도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섹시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해피바이브스 리우입니다.
네, 철없는 둘째 형과 고음을 맡고 있는 메인 보컬 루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큼함을 맡고 있는 귀여운 막내 열여덟 살 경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귀여움과 카리스마를 맡고 있는 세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후라고 합니다. 팀에서 메인 보컬 겸 시크함, 음색 깡패까지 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메인 래퍼를 맡고 있는 현영이라고 합니다.